심지어 이뻐 보이기까지 한다니까요. 빨간불이라고요.
빨간불이면 어떻게 되는데요?
아유, 예술이시죠. 그리고 저 달인이시고.
아, 달인.
아니 아니. 명인이십니다.
명. 에이, 됐어. 아, 아니 아니 아니. 우리 명인 따로 있어요. 이 검사가 진정한 명인이죠. 그지? 자, 받아라 이 줄타기 명인이.
감사합니다.
여기 소주 한 병도 주세요.
아, 난 안 마셔요.
달래도 안 줘요. 내 거니까.
네 거 내 거 어디 있어요. 어차피 내가 다 사는 건데. 오늘 고생 많았잖아요. 나 때문에.
전 그냥 제가 할 일을 한 건데요, 뭐. 그러니까 각자 내죠. 아, 맛있네. 진짜 안 먹어요?
아, 안, 안 마신다니까요. 그 가뜩이나 긴장 풀려서 다리 후들거리는데.
그러니까 마셔요.
오늘 하루 종일 마음이 참 찌르르 찌르르 했거든요. 세상 사람들 다 한심해 보이다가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,
안쓰러워 보였다가 심지어 이뻐 보이기까지 한다니까요. 아, 이거 좋지 않은 신호인데. 빨간불이라고요.
빨간불이면 어떻게 되는데요?
아, 좋지 않은데. 그거 아닌데. 아! 아, 거봐. 이, 이런 날 술 마시면 안 된다니까. 버릇 나오니까.
진짜 못됐네. 이러다 따기 많이 받아봤죠? 어디서 배웠어요? 그런 못된 버릇을? 아니 대체 하가 많은 게 어딨어요?
엄마야? 아니, 왜, 왜 나왔어요?
아빠가 나오래서요. 뭐 정리할 것도 있고.
<clears throat> 그 어저께 그건 말이에요. 이 사건이 성립이 안 돼요. 내가 심신미약 상태로 저지르는 거라.
알았어요. 아, 근데 심신미약 상태 치곤 꽤 잘하시던데요?
그, 그 기자 누구예요? 그 국회 본회의 때 김재하 국회의원 그 문자 사진 찍은 그 기자. 그 기자 좀 빨리 연결 좀 시켜주세요.
전화 연결 같은 건 직접 하시죠? 이렇게 써서 붙여놓기까지 했는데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안녕하십니까, 부장님.
얼마나 걸릴까요?
예. 뭐요?
일어서시는데요.
아, 아,
전화 안 받아요? 여자친구 아니에요?
예, 여친 맞아요. 그러니까 안 받는 거예요.
어머, 그새 딴 여자 생겼어요?
예? 아니요. 아니, 우리 사이도 이렇게 복잡한데 무슨.
우리라뇨?
우리요. 아니, 우리 저번에.
아, 키스요? 그걸 여태 생각하고 있었어요? 난 다 잊었는데?
아니, 그걸 어떻게 그렇게 쉽게 잊어요? 게다가 나 되게 잘했다면서요.
심신미약 상태 치곤 잘했다는 거죠. 뭐, 못 잊을 정도는 아닌데? 쾅쾅 도장 너무 쉽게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?
쾅쾅 입술 도장 아무데나 찍는 거보단 낫죠. 아니, 도대체 지금까지 얼마 찍어댄 거예요?
그걸 어떻게 다 세요?
셀 수가 없어요? 그 박 검사한테는요. 그것도 못 세요?
알고 싶어요?
예.
죠? 왕게임 벌칙 먹은 거였거든요. 박 검사가 왕.
사귀십시다. 무조건 나랑만 하자고요.
타이밍하고는. 강수사관 다쳤대요. 구검사님 방 완전 쑥대밭이라서 우리한테 폭탄 터졌거든요. 그러니까 쾅쾅 도장 마저 찍으시죠. 대박!
아, 왜 자꾸 엮이는 거야? And now. 한 my way를 그냥 걸었을 뿐인데 왜 그 끝엔 항상 민생팀의 중심에서 증거를 외치게 되는 거야? 이게 내 잔인한 인생의 데스티니 인가? 아니면 나 진짜 민생팀의 키 맨인 거야?
가죠.
어딜요 이 밤중에?
아, 공방요. 일단 가서 협조 요청하고 반응 별로면 압수수색 때리죠.
압수수색이요?
네. 이 간식비 삥땅 건으로 확인할 게 있다 하면 되잖아요.
하, 진짜 모른 척하고 싶다 진짜. 아유. <laughs>
뭐 하세요?
아, 못 먹은 저녁 때우잖아요.
왜 제 눈치를 보면서 드시냐고요?
아, 몰라 물어요? 아까부터 자꾸 나 매국노 취급하잖아요. 팀을 해체할랑 말랑 하는데 나 몰라라 자기 일만 한다고.
그게 뭐가 문제인데요? 솔직히 부장님 진실 공방이든 한 검사님 동생 사건이든 동료로서 도와주면 고마운 거지만 안 도와준다고 나쁜 건 아니잖아요.
리얼리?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?
네. 다만 제 개인적으로 그런 남자 안 땡길 뿐인 거고. 아, 진짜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. 위기 상황 때 보니까 제 타입은 아닌 것 같네요.
왜 이러세요? <laughs> 나 이서방이에요.
그것도 부담스럽고요.
검사랑 결혼하는 게 부담스러우세요?
아니요? 겨우 키스 한 번 한 거 가지고 결혼까지 줄 긋는 거. 그게 부담스러워요.
키스 말고 아, 뭘 더 원하세요? 그러니까 우리가 음... 혹시 날 원해요?
네, 원해요. 그러니까 당장 시작하죠. 넥타이핀 찾기. 아, 이거 어디서 만들었는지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 혼자 찾아요!